할렐루야. 칠월 십일일 금요일 아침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장로와 집사의 자격 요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 국-, 국무총리 청문회를 본 기억이 있는데요. 리더로서 자질을 확인하는 것은 공동체를 위하여 꼭 필요한 과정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존경받는 지도자의 모습과 신실한 일꾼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장로 혹은 감독의 자격 요건을 제시합니다. 장로는 유대적인 표현이고요. 감독은 헬라적인 표현인데 사실 같은 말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의 목사나 혹은 장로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장로의 자격은 어찌 보면 상당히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생각해보면 정말 구원받고 성령이 충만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모신다면 당연한 결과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 절부터 좀 살펴보면요. 가장 먼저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한다라고 제시합니다. 무엇을 책망받지 않아야 할까요? 먼저 한, 가-, 한 아내의 남편, 즉 음행이나 불륜을 저지르지 않는 가정에 충실한 자여야 한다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 이어서 성품에 대해서 언급하는데요. 절제하고 신중하고 단정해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요즘 목회자며 장로들일 뿐만 아니라 교회 중직자들이 중독에 빠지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되어, 보게 됩니다. 술이나 담배뿐만 아니라 스포츠나 지나친 취미생활에 빠져서 우리가 온전하게 목회를 할 수 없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리더의 가장 중요한 자질 중 하나가 바로 이 성도를 돌봐볼 수 있는, 집중할 수 있는 자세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감정대로 상황에 이끌려서 신중하, 신중하지 못한다면, 어, 공동체를 위험, 위험, 아, 공동체를 온전히 이끌지 못하게 될 수 있는 것이죠. 세 번째 조건은 나그네를 대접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 또한 성품에 관련된 것인데요. 베풀기를 좋아하며 사람을 긍휼히 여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리더는 수많은 사람들을 아울러야 합니다. 어려운 사람도 도와줘야 되고 힘든 사람을 위로해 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성품이 온전하고 사람을 배려할 수 있는 기본 조건이 되어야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또한 당시 나그네는 이방인이나 혹은 겨-, 거린 혹은 여행자일 수도 있었는데요. 단순한 착한 행-, 행동이 아니라 영적인 선을 의미하기 때문에 반드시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풀 수 있어야 합니다. 삼 절부터는 사회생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술을 즐기지 않고 누군가에게 폭력을 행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관용하며 싸우지 않고 돈을 사랑하지 않는 사회생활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즉 안에서 사는 바가지 밖에서 산다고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삶 속에서도 늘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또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가정을 잘 다스릴 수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오 절에 보면 가정을 다스리지 못하면 교회도 다스릴 수 없기 때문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는 새로 입교한 자도 안 된다라고 얘기해 주는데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 훈련되어지고 온전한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는 일정의 시간들이 반드시 필요하고 훈련 과정들을 거쳐야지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일꾼이 아니라 교회의 리더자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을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그만한 노력과 심을 것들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인 것이죠. 두 번째로는 이제 팔 절부터 집사의 자격 요건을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집사와 감독의 조건은 사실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차이점을 보자면 일단 말에 있어서 조심해야 된다라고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교회를 섬기는 일에 있어 일을 하다 보면 때로는 말로 인하여져서 시험에 들거나 혹은 시험을 줄 수 있게 되어집니다. 마귀의 도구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집사에게 무엇보다 요구되는 것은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물론 장로에게도 필요하고 누구, 누구나 교회 예수를 믿는 사람이면, 사람이라면 다 필요한 것이지만 특별히 집사로서 교회 일을 할 때는 믿음이 더더욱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일은 단순하게 육체적인 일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영적인 일이며 영적인 사역이기 때문에 믿음으로서 할 수 있어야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는 것입니다. 특별히 장로와 집, 아, 집사 직분의 기능적인 차이를 좀 살펴본다면 장로는 가르치는 일과 다스리는 능력이 무엇보다 요구되어지고요. 집사는 교회를 세우는 봉사적인 부분이 더더욱 요구되어집니다. 누리다교회가 지난주에 직분자를 피택하였는데요. 때마침 디모데 말씀이 묵상 본문이라 오늘 하나님이 하실 말씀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세우는 장로와 집사가 온전히 세워지기를 기도하게 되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받은 직분을 온전히 감당하고 있는지 되돌아보며 내 능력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나를 그렇게 만들어 주실 것을 기대하며 우리는 기도해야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나에게 맡겨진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습니다. 특별히 감독과 집사로서 지켜야 될 직분들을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에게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채워주시옵시고 나의 힘과 능력이 아닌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주님이 인도하심으로 가르쳐 주심으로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